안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은 예상은 했는데 문이 닫혀 있습니다. 배고파요. <laughs> 완벽한 김밥 천국. 이렇게 애들 공연하는 것도 있어요. 이런 꼬치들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오, <laughs> 귀여워.
ไอ้นะเพลง
모든 태국인들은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뜨거운 물에 소독을 한 다음에, 아, 샤워실 있습니다. 살 것 같다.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 너무 추워요.
<laughs> 이거 뭐야? 여기 있네. 저기 하얀색 붙어있는 거. 면이 물속에 들어가 있네. 진짜.
방비엥에 도착을 했습니다.
방콕보다 더 더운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스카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드디어 라오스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11시 46분이고요. 제가 지금 라오스로 타고 가야 될 기차가 밤 9시 25분 기차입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많이 남아서 니코랑 같이 갔었던 마사지 샵을 가서 2시간 동안 마사지를 좀 받고, 그 다음에 근처에 한식을 좀 맛있게 하는 데가 있는 것 같아서 한식을 좀 먹고요. 기차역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아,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네요. Thank you. 아, 자, 도착을 했습니다. Thank you.
สวัสดี ครับ Your name, sir?
Hello. Oscar, OSKA.
One person, right?
Yeah.
Okay, pay money, please. 180 บาท
Thank you.
Thank you. Pay receipt, please, and call your name.
자, 마사지는 잘 받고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2시 24분이고요. 여기 정말 마사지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되게 저렴하고 너무 편하게 너무 잘 받고 나왔어요. 최고입니다, 최고. 2시간에 650바트. 아주 저렴한 편이죠. 그리고 지금은 원래는 밥을 좀 먼저 먹고 싶었는데 밥보다 고프로 관련된 액세서리를 좀 먼저 사보러 갈까 합니다. 자, 도착을 했는데 구글맵 기준으로 하면 지금 영업 중이라고 떠 있거든요. 근데 오늘이 이게 토요일이라 영업을 안 할 것 같다라고 예상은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문이 닫혀 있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바로 한식 먹으러, 배고파요. <laughs> 자, 제가 오늘 온 곳은 한국 식당 너랑 나랑이란. 자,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겠습니다. 돈가스, 닭갈비, 삼겹살, 비빔국수, 부대찌개, 많네요. Hello, 안녕하세요. 와, 됐다. 자, 메뉴가 많은데 저는 여기 있는 제육덮밥을 먹겠습니다. 199바트, 200바트면 한 8,000원 정도 되는 금액이에요.
완벽한 김밥 천국 제육덮밥. <laughs> 자, 드디어 크룽텝 아피왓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역은 와, 진짜 엄청 큽니다. 약간 공항같이 생겼어요, 되게. 한번 저도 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3시 51분이에요. 아직 4시가 좀 안 된 시간인데 제가 오늘 타야 될 기차는 저녁 9시 25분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남은 관계로 여기에 일단 짐 보관함이 있다고 해서 짐을 좀 맡겨놓은 다음에 여기 근처가 바로 짜뚜짝 시장이에요. 짜뚜짝 시장이 주말 시장인데 문을 열었을 거기 때문에 사고 싶은 게 또 있어요. 뭐냐면 선글라스를 저번에 캄보디아에서 샀는데 이 선글라스가 개인적으로는 디자인도 되게 마음에 들고 다 좋은데 너무 무거워, 너무. 그래서 가서 좀 가벼운 선글라스로 하나를 좀 사보려고 합니다. 내부 들어왔는데 내부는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깔끔한 그런 신식 건물이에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푸드코트도 잘 되어 있고 좀 이따가 만약에 음료수 정도 가볍게 여기서 좀 먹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짐 보관함을 좀 찾으러, 자, 여기 이렇게 락커가 있습니다. 락커를 찾았습니다. 셀프 서비스 저장. <laughs> 짐을 보관해 보겠습니다. Storage. 저는 맡길 거기 때문에 deposit. 지금 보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건 안에 in issue라고 되어 있고요. 비어있는 노란색을 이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저는 L30 좀 큰 짜리 예약을 하나 하도록 할게요. Large 사이즈는 1시간에 60바트씩, 그리고 daily로 하면 360바트입니다. 최소 2시간부터 가능하네요. 120바트가 기본 금액입니다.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이렇게 보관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짐을 잘 보관하고 그래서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끝. 지금 크룽텝 아피왓이라는 이 역에서 짜뚜짝 주말시장까지 가는데 대략 한 26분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걸어가는 게. 거리상으로 직선거리는 그렇게 멀진 않은데 좀 크게 꺾어서 들어가야 돼가지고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출발 시간이 9시 25분이라는 거, 그것도 저녁. 아직까지도 시간이 5시간이 남았어요. 5시간 넘게. 그래서 천천히 걸어가서 주말 시장도 보고 다시 아까 말했던 그 선글라스도 좀 사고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쉬다가 기차를 타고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육교를 건너가고 있고 이 쇼핑몰 같은 곳 바로 맞은편에 지금 사람들이 저쪽에 보면 좀 많아요. 많이 가고 있죠? 지금 저 끝에 사람 우글우글하는 곳, 저희가 짜뚜짝 주말시장입니다.
자, 이제 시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이 참 많죠? 이제 안에 들어가면 더 바글바글 할 겁니다. 이렇게 애들 공연하는 것도 있어요. 너무 날이 더운 관계로 시원한 오렌지 주스나 아니면 밀크티 하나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더워요. 길 가다 봤는데 이거 오렌지 주스 엄청 시원해 보여서 이거 하나 일단 가볍게 마시겠습니다. 오케이, 20 바트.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Thank you. 이렇게 오렌지 주스 하나 샀습니다. 과연. 그냥 시원한 오렌지 주스 맛. 아, 근데 갈증 해소하기 최고인 것 같아요. 저번에 와서 먹었던 곳인데 이렇게 보면 이런 꼬치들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치킨, 포크, 이렇게 15바트, 15바트, 20바트 이렇게 생선들도 있고 새우도 있고 이렇게 직접 앞에서 굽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음식을 이렇게 주문을 해서 저기 들어가서 먹기도 하고 이럽니다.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거 신기한 거 많습니다. 오, <laughs> 아, 타이 아이스크림.
ไอศครีม
이렇게 일반적인 음료수를 이렇게 따로 얼려서 파는 겁니다. 5바트. 자, 이 짜뚜짝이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큰 길만 돌아다니지 마시고 이렇게 옆에 골목을 잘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이런데도 예쁜 것들도 되게 많고 살만한 것들 그리고 구경할 만한 것들 되게 많습니다. 그때 여기 건물 안으로는 안 들어와 봤었거든요. 여기 건물 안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물고기 파는 것도 있습니다. 와, 강아지 카페. <laughs> 귀여워. 드디어 선글라스를 샀습니다. 거짐 한 1시간 넘게를 돌아다닌 것 같아요. 와, 여기 진짜 파는 거 정말 많이 파는데 선글라스 파는 데가 없어요, 선글라스를. 그래서 돌아다니다 돌아다니다가 한 두 군데 정도를 찾았었는데 한 곳에서 조금 이렇게 가볍고 그냥 무난한 그냥 심플한 선글라스 하나 구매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5시 40분인데 이제 슬슬 다시 원래 있었던 크룽텝 아피왓 역으로 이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역으로 돌아왔습니다. 생각보다 선글라스 파는 곳을 못 찾아서 너무 오래 걸어가지고 올 때는 그냥 그랩바이크를 불러서 편하게 왔습니다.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또 태국의 진풍경입니다. 이렇게 무슨 국가 같은 음악이 흘러나오면 모든 태국인들은 움직이지 않고 제자리에 서 있습니다. 근데 태국에서 이걸 실제로 보다니 <laughs> 되게 신기하네요.
자, 드디어 제가 타고 갈 기차의 정보가 떴습니다. 9시 25분. 여기 보시는 거 이렇게 비엔티안 캄사바스역까지 가는 겁니다. 플랫폼 B고요. 여기 계시는 청원경찰 같은 분한테 여쭤봤는데, 아, 여기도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 같네. 이게 내용이 저분이 이야기하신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20분 전까지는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플랫폼 B까지 20분 전에 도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전까지는 좀 시간이 한 많이 남았거든요. 지금이 6시 20분이니까 한 3시간 정도 남았는데, 여기 푸드코트에 혹시 뭐가 파는지 좀 간단하게 요기할 게 있으면 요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먹을 게 되게 많이 파는 것 같아요. 뭐 엄청 큰 그런 푸드코트는 아니지만 저렇게 보면 버거 뭐 여러 가지 음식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밥을 먹으려고 튀긴 돼지고기 덮밥 위에 이제 소스를 뿌린 겁니다. 이렇게 숟가락 포크 놓는 곳에 앞에 보시면 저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뜨거운 물이 있는데 거기다 이제 소독을 해서 먹는 겁니다. 이렇게 뜨거운 물에 소독을 한 다음에 가져가서 먹으면 됩니다. 아직 밥을 먹은 지가 4시간 정도밖에 안 됐지만 아우, 너무 힘들었나 봐요. 배가 좀 고파서 이렇게 시켜왔습니다. 튀긴 돼지고기 덮밥에 계란 하나 추가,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이게 70바트고요. 물이 10바트, 그래서 총 80바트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3,200원? 굉장히 저렴하죠 또 이건. 제가 왔다 갔다 걸어 다니면서 지금 땀을 많이 흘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알기로는 여기 역 안에 샤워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따로 뭐 샤워 용품들이 뭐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니라고 하던데, 그래도 좀 덥고 땀도 많이 흘렸으니까 샤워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물어봤고 5번 게이트 쪽에 샤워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5번 게이트에 왔고 근처에 샤워실이 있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아, 샤워실이 있습니다. 샤워실 표시가 있네요. 보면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는 표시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따로 용품이나 그런 건 없고 그냥 이렇게 샤워 시설 하나만 딸랑 있고 짐 의자 하나 끝입니다. 아, 이쪽이 다 샤워룸이네. 이렇게. 최고! <laughs> 개운하게 씻고 나왔습니다. 와, 더군다나 여기 에어컨도 정말 잘 틀어줘서 너무너무 개운합니다. 아, 살 것 같다. 드디어 시간은 9시 8분, 9시 9분이고요. 라오스 비엔티안으로 가는 기차의 탑승콜이 떨어졌습니다. 아, 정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정말 피곤합니다. 아마 기차를 타면 바로 잠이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짐을 잘 자물쇠로 묶어놓고 저는 가는 동안 13시간이 걸리는데 그냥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탑승하는 줄입니다. 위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 B 플랫폼이고요. 제가 지금 타고 가려는 차는 오후 9시 25분 비엔티안에 있는 캄사바스역까지 가는 기차입니다. 제가 준비한 표는 모바일 표로 이렇게 오른쪽 위에 이렇게 QR코드랑 돼 있습니다. 태국어로 되어 있어서 잘 안 보이지만 밑에 이렇게 차 번호랑 시트 번호까지 다 나와 있어요. 도착 시간은 오전 9시 5분입니다. 자, 제가 탈 차는 3번 차의 25번 석입니다. 아, thank you. 아, 앞에 이렇게 세워져 있네요. 3번 카 타라고. 오케이. 아, thank you. 와, 엄청 시원하다. 내부는 진짜 시원합니다. 이렇게 각 자리마다 이렇게 담요도 하나씩 줍니다. 에어컨이 되게 강해서 좀 타고 가는데 그냥 가면 좀 많이 추울 것 같아요. 여기는 2등석 칸입니다.
29 อุดรครับ
지금 시간은 6시 43분입니다. 지금 출발한 지는 10시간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한 9시간이 좀 넘었는데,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너무 추워요. 너무 춥다 보니까 이게 고생을 너무 많이 합니다. 지금 자칫하다가 감기 걸릴 정도로 너무 세게 틀어주셔서, 물론 담요도 주고 이러긴 하지만 그래도 안 되겠더라고요. 너무 많이 추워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잠깐 밖에 나와서 약간 좀 몸에 체온도 올릴 겸 해서 이 중간에 있는 화장실 있는 곳 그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기왕 나온 김에 다른 객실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이쪽 오면 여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더 가다 보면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지금은 7시 50분입니다. 지도상으로 봤었을 때는 가던 중에 농카이라는 곳에 국경검문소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기차를 타고 가다가 거기에 내려서 입국 신고를 허가를 받고 그 다음에 다시 기차를 탑승을 해서 라오스에 있는 캄사바스역까지 이동을 할 것 같아요. 이건 예상이라서 저도 역을 처음 와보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이게 진행이 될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은 8시 반이 되었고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의 위치가 여기, 그다음 여기가 태국에서 라오스로 넘어가는 마지막 국경지대에 있는 검문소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서 태국 출국 신고를 하고 다시 넘어가서 아마 또 마찬가지로 어디선가 라오스 입국 신고를 해야겠죠. 입국 신고까지 마친 다음에 다시 기차를 타고 비엔티안에 있는 캄사바스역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이제 사람들이 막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또 사람이 많이 내리기 때문에 미리미리 움직이지 않으면 출국 신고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조금 저도 이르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을 떠나서 라오스로 입국을 합니다. 저의 네 번째 국가예요. 세계여행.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여기에 비엔티안 캄사바스라 써져 있습니다. 출국 신고는 잘 마쳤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차를 타러 가고 있어요. 지금 시간은 9시 36분이고 라오스 비엔티안 옆에 있는 캄사바스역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입국 신고는 잘 했고 들어와서 일단 비상용으로 조금 깁을 바꾸려고 합니다. 너무 많이 바꾸진 않고 한 100달러 정도만 바꿔서 일단 들어가고 나머지는 이제 방비엥 들어가서 더 필요한 거는 그때그때 바꾸려고 합니다. 자, 지금은 비엔티안에서 유명한 도가니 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한국인 분들이 되게 많이 찾아오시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 있네. 저기 하얀색 붙어있는 거. 도가니 국수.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도가니 국수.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작은 그릇, 큰 그릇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4만 깁, 5만 깁 이러는데 깁이 대충 생각하실 때 만 깁에 한 600원 언저리로 생각하시면 편해요. 자, 저는 큰 사이즈를 시켰고 음식을 시키면 이렇게 향채소랑 그다음에 숙주 이런 소스를 같이 줍니다. 음식은 이렇게 나옵니다. 약간 미리 면이 물속에 들어가 있는 진짜. 자, 도가니 국수를 잘 먹고 지금 여기 이제 라오스 비엔티안에서 방비엥으로 출발하는 밴을 예약을 했습니다. 근데 사람이 많아서 밴이 아니라 이렇게 버스를 타게 됐어요. 드디어 이제 방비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절벽 뭐야. 자, 드디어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라오스 방비엥은 잘 도착을 했고요. 저는 이제 제 숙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딱히 엄청 뭘 하진 않을 것 같고요. 투어가 어떤 거가 있는지, 그리고 투어 그런 예약, 그리고 뭐 환전 이런 것 정도로 하고 본격적인 방비엥 여행은 아마 내일부터 시작되지 않을까 싶어요. 방콕보다 더 더운 것 같습니다. 해가 쨍쨍 내려지니까 너무 더워요 여기. 자, 제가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 프리미어 방비엥 호텔. 아, 여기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가 보네. Hello. And here is my passport.
So now we can go to the room.
Okay, thank you. 아하.
Enjoy.
Thank you. 자, 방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잡은 방은 1박에 한 3만 원이 채 안 되는 곳입니다. 조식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군더더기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쪽이 이제 이렇게 거울, 뭐 화장대 겸 이런 책상, 의자, 넓은 침실, 그리고 여기 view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좀 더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 문을 열어서 보여드리면